안녕하세요. HEROTV SOLEUMI입니다.
어, 왔다, 왔다!
야, 인사 중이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많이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 스마트 준서입니다.
이번에 게임은요,
어떻게 공격해 이거? 어딨네? 됐네?
칼로 공격하세요 나라고 하는 게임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가 빨라졌다?
오, 왜 공격 안 돼? 오!
자, 자, 자.
오, 뭐야? 너무 쉬운데?
이거 일단 여기 화살표 나오지? 이제 이거대로 따라서 가보자.
네. 가보자.
따라오래. 처음 해보는 게임인데
네. 한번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눌러, 눌러야 돼.
이 아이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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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콱, 콱, 콱,
엥?
새로운 사람 인사하네. 클릭하면 돼.
클릭 안 되는데 왜 클릭?
콱, 콱,
사람을 클릭해야
사람
콱.
글자가 나와.
클릭됐어.
음.
네. 엥?
렉이 왜 걸리지? 렉이 너무 걸리는데?
어, 뭐야? 아, 지도. 이거 뭐지?
따라서 트레이닝하고 나중에 나가서 싸우면 된대.
이제 나오자. 가자.
이제 가보자.
싸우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거민 싸울 거예요.
오!
다다다.
오, 친구야! 뭐야?
와,
쏙쏙쏙. 이 친구 녀석아.
싹싹.
친구, 이 친구 녀석아. 친구야, 잘 가, 친구야. 아, 봉봉봉.
칼, 칼 기술을 늘리자.
싸워라.
슬슬.
삼십만 해다. 삼십까지만. 오, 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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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쌩쌩쌩쌩쌩. 공격.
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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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공격. 어, 나 칠십 발. 나 백!
뭐야, 죽었어!
나 백 다 왔어.
뭐야,
예? 벌써?
나 백 다 왔어.
죽어버렸어.
벌써 백이야?
아니, 나 백 다 왔어.
음, 빠르네.
나 봐봐, 나 백 다 왔어. 나, 오, 좋아.
아, 렉이 걸려요.
어, 발사. 팔십오. 아, 아, 뭐야.
야!
유튜브를 들어봤다. <laughs>
아유,
아, 그냥 걷기만 하면 스피드가 올라가네.
노래가 나오네.
스피드 좀 빠르게 해주세요.
오, 다 왔다. 백이백. 아빠, 나 몇 갠지 알아?
몇 개?
나 엄청 많이 올라가고 있어. 봐봐, 저거 봐봐.
구십오? 아, 이거 노래 소리가 너무 크다.
이걸로 때리라고? 해설.
지금, 어, 백까지 했다!
이거, 맞아.
백까지 했어!
이거를 백까지 해래.
나 끝까지 넘을 것이요. 난 이백까지 할 것이요. 이백까지 하자.
여기서 백 물리 파워를, 물리 힘을 늘리는 거야.
맞아.
뻥, 뻥,
그 주먹 파워.
뻥, 뻥,
뻥, 뻥,
뻥,
아, 렉이 걸려.
뻥. 넌 충전하면서 하니까 그래 걸리지.
뻥, 뻥.
충전이 지금 많이 안 되잖아. 충전이 지금 육 퍼센트인데. 아, 왜 충전이 내려가?
미리 미리, 미리 미리 충전했었어야지.
충전이 왜 내려가냐고, 그러니까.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운동한다. 원, 둘, 하나, 둘.
음. 어, 너 체력이 내려간다, 이봐. 오, 푸시업 하니까 체력이 내려, 내려가네.
와우. 나 백이십이까지 했어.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쌩쌩쌩쌩.
됐다. 백 됐는데?
난 넘었어. 난 백이십구. 엄청 많이 갔어.
이제 백 넘었으니까 뭐 해야 돼?
전 이제 배에 넘게 해야 돼요.
스윙, 스윙, 스윙.
왜 이렇게 안 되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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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제
일단 반은 넘었는데 너무 느려.
너,
어디로 가야지?
너 엄청 많아. 백사십, 백사십일.
점프하면 점프력 타고 스피드가 올른다.
안 하대, 원래. 그만해. 지옥, 지옥, 지옥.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
어, 근데 화면이 안 들려진다. 그거 다시 올게. 안녕. 안녕. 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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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재설정을 해야지, 그럴 거면.
디.
달려가면 스피드 오르고 점프하면은 점프력이 올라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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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 점프, 점프를 엄청 높이 해볼까? 그러면?
계속 점프하면은 더 높이 점프할 수 있지.
그래, 그럼 엄청 높이 점프한다.
몇 가지만 하고
접어 접어 접어. 저 사람 날아다니네.
나 볼래. 어디?
날아간 사람 어디 갔지?
내 병원에 들어갔어.
오, 저기 갔다. 저기 날아다니네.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우와.
얘들아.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백,
안녕, 얘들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백. 됐다. 됐어.
돈 모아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아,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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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얘들아, 어디 가고 있어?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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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엄청 될 것이요. 하나, 둘,
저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기 다리 아니야? 여기 다리로 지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다리로 들어, 지나가는 거 아니야?
쇼, 쇼.
다리로 지나가면 싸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아이고, 물에 빠졌다.
어, 저기 있다.
아, 물에 빠져버렸어.
아, 여기 있어.
와, 이 두 번 누르면 두 번 이렇게 점프한다.
엄마네. 어, 뭐야? 어, 뭐야? 누구, 어, 어,
다쳐버렸어.
어, 어, 뭐야?
뭐, 갖다 죽었네?
왜 죽지? 죽, 왜 죽지?
내 설정.
칼 들고 간다. 포아.
같이 가. 어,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습니까?
지금 다리 건너서 갔는데.
어디, 어디 있어?
난 저 다리는 안 가봤는데. 거, 그, 거기가 어디 있어?
나 가, 같이, 어디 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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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다리 건너갔는데.
여기로? 저기로 가야 돼요?
다리밖에 없는데 이 다리 한 군데밖에 없잖아.
이쪽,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응, 그래.
이쪽으로 가야 돼요?
어제 해가 뜬다.
어, 여긴가?
음, 음.
아니었다?
반대, 반대.
여기? 저기로?
반대로 가야지.
여기로?
여긴가?
여기로?
응.
응, 응, 응.
아, 여긴 내가 갔다가 잘못 간 거.
아, 근데 가는데 너무 오래 걸리네. 이봐라, 이봐라. 이 사람 뭐야?
어, 스, 스피드 어떻게 했어?
오, 빠르다.
스피드 어떻게 가지?
저 사람은 수련을 많이 해서 그렇네. 이거는 레벨업 하려면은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오래 걸리겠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갔잖아. 반대쪽으로 가고지만큼 왔잖아. 그래가지고, 아.
거기 아닌데.
그래가지고 어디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돼?
저기,
어디로 가야 되지?
거기는 바다인데.
딱, 딱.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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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아니, 다리를 찾으라고. 다리를 못 찾니.
안 되겠다. 이렇게 해봐야겠다. 아. 어디인가?
저긴가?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건 빨간색 다리 아닌데?
빨간색 다리를 찾으라고.
요거 핑, 요건 초록색 다리인데?
아, 저 사람 날아간다. 뭐야. 뭐야, 슈퍼맨이요?
결덜.
어, 아빠보다 나 못 넘었다.
스피드 얼마나 빠른지 몰라. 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푸시업, 푸시업.
빨라, 빨라.
쌩쌩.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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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타이, 타이.
이 수련을 너무 많이 해야 되는데.
같이 가.
차, 초, 차, 차, 초치차, 초치차,
파란 건물로 오라고.
파란 건물?
초치차.
저거 아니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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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저기로 계속 가면 되는 거야? 여기 파란색 건물이 있는데.
저기 있네.
차,
여기? 저기?
어?
여기에?
차, 차, 차.
너는 반대로 갔잖아 지금.
여긴가? 여기야? 여기야?
서미님, 어디 갔어요?
여기야?
거기 아닌데.
아.
어, 저기 있다.
아, 너 어디 갔어? 너희들 어디 갔냐?
싸, 싸, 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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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오, 싸우면 된다. 오, 싸워. 아프지?
아, 잠깐, 잠깐만. 나하고 같이 싸워. 나하고 좀, 아, 나하고 같이 싸워라고.
주먹.
아니, 나 지금 도망가고 있다고.
어? 잠깐만, 여기 트램플린 있네? 어? 이거 뭐야?
트램폴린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와, 엄청 빠르다 이 사람. 뭐야.
지용? 어, 뭐야? 왜 안 되지?
음.
와! 지용? 지용? 오! 엄청 많이 점프. 우와! 뭐야? 숑, 숑,
잘,
어, 뭐야.
숑, 숑.
어, 저,
누가 공격했다 저 뒤에서.
어, 뭐야, 잠깐.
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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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어, 뭐야?
저 사람 뭐야?
와! 점프, 점프.
저 사람 뭐야?
와! 날아간다! 붕동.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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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뭐 하는데 혼자서.
슈퍼, 슈퍼 울트라 점프 갑니다. 쓰리, 투, 원.
음, 저 사람.
발사. 왜 안 되지? 하나, 둘, 아! 어?
미안해요.
어, 점프하니까 떨어지네? 오! 와! 엄청 높이 점프했어, 그때. 와, 엄청 대박이다. 트램플린으로 와봐.
탈탈.
엄청 많이, 엄청 높이 떠.
여기 바로 입구에 나가면은 바로 여기 다리 있는데 너 엉뚱한 데로 가가지고
근데, 봐봐. 봐봐, 여기 엄청 높, 와! 엄청 높이 한다. 오! 뽕. 띠용. 다시. 하나. 트램플린 엄청,
뭐야, 왜 사 퍼센트야?
트램플린 엄청 높이 뛰어가. 하나, 둘, 오! 좋아, 좋아. 저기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뭐야. 과연? 보석의 운명은. 우와, 나, 나.
사 퍼센트야. 이상해.
충전 안 되고 있잖아.
와!
충전이 왜 안 돼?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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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되고 있는데.
음.
계속. 와! 날아가다!
게임하면서 충전 얘기 좀 그만해라.
웅동. 와. 여기 진짜 대박이야.
미리미리
선생님, 여기 엄청 대박이에요.
알았어요.
엄청 높이 점프해요.
녹화 전에 충전을 해야지.
여기 엄청 높이 점프해요. 와봐요.
이건 영상 안 올릴 거야, 이거는.
와, 여기 엄청, 아! 오, 날아간다. 오, 엄청 높이 점프했어.
이거는 테스트 영상이야.
와, 찌용.
띠용, 띠, 띠.
지 혼자 막 하고. 니 혼자 떠드는데 뭘 어떻게 하란 말이야.
왜? 날라가. 엄청 높이 점프할 수 있겠는데? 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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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울트라. 띠용, 파워, 오, 오, 와! 높이 올라가다! 뭐야, 여기 어디야? 우, 와, 네, 뿌용. 나, 나, 나.
음,
그냥 엄청 많이 뛸 수 있겠지.
너무 넓다, 맵이. 빨리 걷지도 못하고.
여기 트램플린 완전 재밌는데? 띠용! 띠용! 높이 올라간다! 띠. 오, 삼, 이, 하. 이 트램플린 엄청 대박이야. 와, 엄청 높이 점프한다. 삼, 이, 일, 발사!
없는데?
빠!
트램펄린.
나 이쪽에 있어. 점프, 점프하고.
없는데? 트램펄린.
오, 저기 있다!
저기 찾았다. 윤서 배워야 되겠다. 혼자서 하는 윤서.
여기 봐봐. 아니, 여기서 정체형 하자고 떼지 말고. 이거 놓자. 놓고. 좀, 아니, 놓고. 이걸 넣어, 일단. 다 넣고.
안 되는데?
아니, 조금 있다 계속하면 엄청 높이 뛰어. 쇼, 쇼. 계속해야지 올라가는.
어? 와, 옷이 오르네.
오, 지용, 오! 엄청 높이 올라갔다. 우와! 뛰어! 오! 와! 와! 야! 깨꼬닥. 슉, 슉. 올라간다. 파워. 슈퍼 파워.
안 되네.
난 올라가지는데. 우와, 올라가. 오지.
안 된다, 안 돼.
난 되는데? 좀.
음, 이건 안 해야 되겠다.
그럼 안녕 할까요?
그, 그거는 테스트야.
끝날까요? 와!
왔어?
어, 다 찍었나?
응?
다 찍었어?
뭘?
다 찍었어?
뭘 다 치고.
아니, 다 찍었냐고. 영상.
테스트, 테스트 때문에 안 돼가지고.
영상. 아, 그런가? 어, 자두 한다고?
또 뭐고?
자두 마실
오, 날아간다! 아빠 날아갔어!
아, 배고파.
아까 날아갔잖아!
알았다. 치즈를 먹고 있고.
너무 맛있다. 원래 어디 선언이 어떠, 어떠나 보네.
어?
오, 날아간다!
내일 가시는 거 아니야?
날아갔었는데? 아까 날아갔었는데?
알겠다.
이게 목요일
높이 되네.
응.
이상해?
어, 날아간다! 지용, 아, 아, 아.
그랬어.
어, 친구 왔다. 안녕, 친구야. 슈, 슈.
아빠한테 하는 거야. 아빠.
뭐?
전에 밀타리도 어떤 술도 다 내가 만들었다.
아니, 없잖아. 안 보여, 없어.
높이 올라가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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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한 시 반에 아니야,
없는데. 왜 그러니?
내가 안 했다. 초진이라서
안 먹어. 밀가루 왜 이러지?
배가 너무 고파서 나는.
밀가루 한 개 먹게.
야.
이백십삼 가지. 칼.
다른 거 하자. 재미없는데.
뭔가 재미가
재미없다. 끝, 끝, 끝.
그럼 안녕! 안녕! 뭐 좋아서 그럼 안녕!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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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끝.
안녕!